안녕하세요. 코드덤입니다. 오늘은 마이크로비트를 이용한 작품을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자, 여기 보면 밤하늘에 눈 내리는 트리가 있어요. 자, 제가 마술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불이 밝혀지는 트리가 됐어요. 이렇게 트리에 불이 깜빡깜빡이게 되었습니다. 이 깜빡임에 변화를 주고 싶으신가요? 자, 또 다른 마술을 하나 더 부려볼게요. 자, 깜빡임이 이렇게 또 다른 방법으로 바뀌었죠? 조금 더 빠르게 깜빡이는 모습으로 바뀌었어요. 자, 한 번 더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멈춰져 있는 불빛으로 바뀌었죠? 어떠한 마법인지 아시겠나요? 여러분도 마이크로비트로 이렇게 마법 작품을 하나 만들어 보세요. 자, 여기 보시다 보면 제가 버튼 같은 거를 누르지 않았습니다. 이 뒤에 어떠한 버튼도 없어요. 어, 이것도 버튼이 아닙니다. 재활용 상자를 사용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뒷면이 무늬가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전혀 버튼이 없어요. 어느 쪽도 제가 칼집을 내지 않았습니다. 혹시 아랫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래쪽도 전혀 칼집이 들어가지 않았어요. 자, 이번에는 밑면도 보여드릴게요. 윗면도 어떠한 칼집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처음 상태로 꺼져버렸죠? 과연 이 마법 작품에 어떠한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 자, 어떠한 비밀이 숨겨져 있을지 한번 곰곰이 상상해 보시고 여러분도 마이크로비트를 활용해서 이러한 재미난 작품들을 하나씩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